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조부겸입니다. 지금 저희는 KBO카드 60장 <laughs> 정도를 지금 서울이랑 뭐 의정부에서 구해가지고 지금 이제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아까 산 영상은 이제
7, 8, 9, 10, 11, 12, 13.
사장님 이거 찾으러 많이 오죠, KBO카드.
오늘도 엄청 오셨던 것 같아요.
오늘도 엄청 왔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KBO카드 unboxing, let's go. 네, 뭐 이렇게 저희가 사왔고요. 하나씩 천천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일단 LG 카드를 원하고, 이제 이 형은 이제 롯데 카드를 찾고 있고, 이제 다 나머지 분들은 다 LG를 이제 모으고 있습니다.
다 LG.
일단 KBO 카드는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렇게 해가지고 세븐일레븐에서 30팩 정도 판매하는데, 이렇게 한 박스를 사면 90개의 카드가 나오는 거죠. 그 중에 등급은 네.
핑크 parallel, 그리고 골드 parallel, 민트 parallel, 일반
골드 parallel, 그리고 mint parallel, holo,
일반
홀로, 그리고 노멀 이렇게 있습니다.
normal, 총 해서 370종 정도가 네, 총 나오는 것 같습니다.
스티커 카드
나 일단 뭐 제가 먼저 까볼게요.
여기 더 있습니다.
이거 잘리는 LG.
과연
자르다가 카드 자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니까 아,
여기 살짝 내려. 어? 아, 오!
오!
임창규 선수 일반 홀로 나왔습니다.
창규 형.
일반 홀로.
3명 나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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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원하게
쏴!
쏴!
쏘아 올려 쏴.
쏴! 오! 잠깐만. 오, 핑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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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대박이다.
나왔습니다.
우와.
구경 한번 해봐.
와, 핑크 parallel 해민이 형.
아, 내가 먼저 샀어야 되는데.
와, 이거 지금 당근마켓에 얼마죠?
진짜 지금 2만원, 3만원 이렇게.
한 2만원, 3만원 정도 할 텐데. 와.
드디어 롯데카드 나왔습니다. 유강남 선수 파이팅.
그리고 저는 이제 세 번째 팩이고요. 아, 인창이한테 좋은 거 나왔는데.
너도 세 번째 팩. 아, 민트. 아유, 핑크.
아,
오, 스티커 나왔어요. 스티커도 한번 홍보해 주시죠. 스티커.
이렇게 스티커 카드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뭐 붙이는 용도인 것
어떤.
티라스.
같고.
난 지금 30장이니까 부지런히 까야 돼 지금.
아.
그러니까 부지런히 까야 돼.
근데 30장이면 핑크 하나 나오긴 해.
무조건 나와 하나.
핑크 아니면 골드야.
핑크가 제일 좋은 거라고?
핑크 아니면 골드 하나 나와. 좋긴 한데.
해민이 형.
핑크가 제일 좋아?
장종훈
날려버려.
다이노스 오빠!
KBO 레전드시네요.
저는 레전드 류현진.
아, 여기 정훈 선배님.
이 롯데는 여기 모아주세요. 롯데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에?
교환해야지.
그렇죠.
오케이.
이제 트레이드 시간까지 같이 있는 거죠. 이제 롯데를 상대로 하는.
또 하나
노경은 선수.
야, 뭐 나왔다.
나왔습니다. 류현진
오.
나 핑크 홀로.
선수입니다.
어?
오! 야!
LG? 이거 뭐야, 누구야?
과연 하나, 둘, 셋.
네, 류현진!
류현진.
야, 이거 인창이가 내 거 다 가져갔네.
류현진 선수님, 류현진 선수님 핑크 홀로.
먼저 사갖고 형이 먼저 살라 했는데. 아,
와.
아, 나는 솔직히 난 이거를 왜 돈 주고 산지 몰랐거든?
민트 나왔다. 민트 나왔습니다.
알겠네, 사보니까.
이게 재밌잖아.
김혜성.
까는 재미가 있어.
재밌어요.
아, 이게 야, 아니 근데 나 30개 산 사람보다 이게 더 적게 산 사람이 더 잘 나오네.
인창이가 내 거 다 가져갔어.
어? 아.
어?
안타 안타 날려버려.
스티커.
어? 우영이 형.
오, LG.
우영이 형 유튜브 보고 있죠? 이거 보시면 사인 좀 해주세요.
인창이, 문동주 홀로그램.
와.
어떻게 핑크 홀로 해민이 형이 나오지?
그러니까 이거
어? 나도 문동주. 똑같은 거 아니야?
맞아.
홀로네.
아, 근데 진짜 인창이가 진짜 잘 가져왔다.
민트. 타이거즈 나성범 안타.
좋은 게 안 나왔습니다. 전 민트도 하나도 없어요.
야, 근데 롯데가 지금 그렇게 안 나오냐?
오! 날려버려 <laughs> 날려버려.
날려버려.
나이스.
안타.
저번에 민재 형이랑 그 창기 형이 준 카드 23팩 갔는데 민재 형 나와가지고 민재 형이
1원.
야, 이거 민트 아니야?
가져갔거든요.
이거 민트?
저 라스트 하나입니다. 하나, 라스트 하나. <laughs> 근데 현우 형은 아직
<laughs> 한참 남았어, 한참.
이만큼 넘었어.
여기 중에 핑크 하나 있을 거예요, 근데.
근데 지금 요즘 왜 세븐에서 이걸 이렇게 많이 사는지 진짜 알 것 같습니다.
인기인지.
야, 나 은근 이거 좀 많아.
저 라스트 마지막 팩.
아, 노멀.
다노말이네.
와!
근데 저도 생각보다 수확이 썩 좋진 않은데
저도 좋지 않습니다. 근데 핑크가 여기서 둘 다 나왔기 때문에 저 빼고 지금 3명 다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좀
와, 이거 얼마 안 남았다. 큰일 났다. 근데 이거 핑크가 하나도 안 나온다고?
아니야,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요.
30개 안에 무조건 하나 있어.
핑크랑 골드 하나씩 나와요.
무조건
응.
오!
핑크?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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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핑크? 핑크인가요?
나이스!
오, 롯데.
누군가요?
<laughs> 누구야? 운동이가 여기서 나온다고? 핑크? 세리라 안타 세리라.
형 미쳤네?
이거 하려고 여태까지.
와, 근데 딱 샀는데 롯데 뜨냐?
와.
뻔했어.
아, 나 제발 한 번만 더.
아니, 핑크는 무조건 하나야.
아이.
안 되겠다.
어? 정훈.
나 정훈 선배님 나왔어.
나 자이언츠 정.
아예 홀로.
오.
오.
이거랑 트레이드 이따가.
트레이드 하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이렇게 지금 저희가 모든 팩을 다 까봤는데요. 저희가 원하는 카드가 많이 나온 것 같진 않습니다. 카드를 이제 좀 교환을 해야죠. 이제 제가 일단 가장 가지고 있는 좋은 카드는 추신수 선배님의
핑크
핑크 parallel.
핑크 parallel 이거랑, 와 근데 메이저리그를 다녀오신 두
헤로.
와,
와.
레전드가 나한테 있네.
핑크. 투타.
99 더하기 17은 116.
갑자기
116.
오케이.
저는 지금 당근이랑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모았습니다. 이거 해민이 형이 직접 주셨고, 창기 형은 창원 가서 교환했고, 이것도 창원 교환, 이건 창기 형이 줬고, 이거 성주 형 뽑았는데 떴고, 이것도 다 어쨌든 한 분이 제가 카드 하나를 드렸는데 이만큼, 거의 한 이만큼 정도 주셨어요.
교환했는데 떴죠, 그냥?
그래가지고
요즘 당근에 천사가 많습니다.
네, 진짜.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LG 24년 컬렉션을 모으고 있는데 인창이가 해민이 형 카드를 가져가가지고 지금 어떻게 트레이드를 성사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 이거 저 이거 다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LG.
박해민 선수랑 교환.
저도 다 드릴 테니까.
자,
저는 희귀템이죠. 스티커가 있습니다. 정우영 선수.
그니까 나랑 트레이드 하자 그러면.
오케이.
아, 나도 스티커 있어.
자.
나도 스티커. 나승엽.
오케이. 트레이드 바로 가시죠.
트레이드 성사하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거
아이가 재미로 봐주세요.
예.
이게 하나 둘 셋. <laughs> 우영이 형 나이스.
박세웅 선수와 김상수 선수가 있습니다.
날려버려 김상수.
그 김상수 선수.
야야야야야. <laughs>
<laughs> 그럼 저는 혹시 이거 이 중에
어? 뭐 필요하세요?
기아 선수, 기아 선수.
저 두 장 있습니다.
뭐야? 아, 일찍이 좋은 조건이네.
필요한 사람.
나 원태형 뭐랑?
나도 나랑 한번 해줘.
아, 기다려.
저는 캡틴.
전 캡틴.
예.
오케이, 원태형 빨리 돌아와 주십시오. 원태형.
이거 홀로그램.
홀로는 홀로끼리 가야지.
홀로끼리 가야지.
아, 에이, 인창아, 넌 뭐 필요한 거 없어? 뭐 바꿀래? 뭐 바꾸고 싶은 거 있어?
그러니까 이거.
어.
한번 봐. 추신수 달라며.
야, 형 거, 어? 이거 두 개, 나는 이거 두 개 주고 너는 해민이 형 하나, 그리고 동원이 형 거 민트랑 홀로.
박동원 선수 하나.
어떻게 생각해? 3대2 트레이드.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어, 내 거.
어차피 괜찮으니까.
내 거, 씨.
아까 현우 형이 여기 올 때 제가 요즘에 띠부띠부실 모으고 있는데 밀로틱 하나 갖다 줘가지고 정훈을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띠부띠부실 줬는데.
이거 현금 트레이드 과연?
하나 둘 셋. 아, 네.
저도 아까 띠부띠부실 줬는데 혹시
뭐 원하세요?
하겠습니다.
민트는 안 되죠?
아, 민차. 아, 이 형 왜 그럴까 진짜로?
저 문성주 줬는데.
아, 트레이드 시장 망하고.
아, <laughs> 개로도?
어쨌든 남은 KBO 카드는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위에 한번 갔다 올까? 아, 없겠지.
이제 그만 사자. 뭐 가지고 싶은 거 있어?
저요? 요.
알았어. 오케이, 현우 형이 그래도 또 오늘 저를 위해서 띠부띠부실 하나 가져와줘서 삼성 캡틴, 네, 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아, 예. 어쨌든 오늘 이렇게 KBO 카드깡, 네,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더 이상의 카드깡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원어치.
어쨌든 오늘의 가장 큰 수확인 해민이 형으로
원에 한번
저는 윤동희 선수.
아, 저는 트레이드가 제일 좋았습니다.
네,
트레이드
야,
여러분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윤동희 화이팅!
부탁드립니다.